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차량, 요즘 이제 카니발 차량들 가솔린 모델 많이 찾으시는데 오늘 가솔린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때마다 항상 늘 외쳤던 거죠. 중고차는 풀옵션. 자, 오늘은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9년 5월에 등록한 2019년식 주행거리 약 89,000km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자, 이 추가 옵션이 이 가솔린 차량도 동일합니다. 디젤과 동일하게 dual sunroof, Drive Wise 프리미엄 팩까지 이제 장착이 됐는데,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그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권 팀장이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또 내부 또한은 또 실내 크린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차량 상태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다는 모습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때마다 외쳤던 중고차는 풀옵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만나보실 색상은 이제 블랙 바디입니다. 블랙 바디 색상으로 풀옵션 차량 준비해봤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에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도 보시면 이제 사구 안개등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 보시는 게 뭐죠? 바로 around view입니다. 이 더뉴카니발, 이 카니발들은 이 around view를 왜 제가 항상 영상 때마다 많이 말씀드리냐면, 이 큰 풍채에 정말 필요한 옵션이라고 저는 항상 누누이 얘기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옵션이 바로 이 around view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하 주차장, 좁은 지하층에 들어갔을 때 주차할 때 굉장히 불편하지만 이 옵션으로 해서 편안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가족분들이 같이 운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around view 있는 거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 휠 상태 보시면 약간의 좀 까짐 현상은 조금 있습니다. 오늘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 아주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아쉽지만 앞쪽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좀 타시다 교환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또 세이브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사이드 발판, 약 35만원 하는 사이드 발판까지 세이브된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만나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뒤 휠 상태 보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은 대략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 옵션이 바로 요겁니다. 썬루프, 듀얼 썬루프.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많이 인기가 좋죠. 또 여름철이나 이런 봄, 가을에 개방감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썬루프가 또 그 목적을 이제 흡연하신 분들이 이제 썬루프 찾기도 하지만 또 이 차박 하신 분들 찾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안에서 가끔 조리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식을 드시다 보면 냄새 때문에 이 썬루프 있는 걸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141 서해 9287 기억해 주셨다가 차량 번호 알려주시면 권 팀장의 빠른 상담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검정색 바디에 그레이 톤에 된 시트입니다. 자, 내장재 상태 보면 약간의 이렇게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아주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영상 때마다 항상 외치죠. 중고차는 풀옵션. 이왕 사실 거 조금 더 투자하셔서 좋은 풀옵션 차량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냐라는 게 생각이고요. 자, 지금 더뉴 카니발이 이제 그 전보다는 이제 시세는 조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제 4세대 나오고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하다 보니까 가격이 좀 냈으니까 이제는 한 번쯤 더뉴 카니발을 이제 접해보시기가 조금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구독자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반대쪽 휠 상태 보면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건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발판이 달려 있으면 이런 부분이 세이브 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상도 아주 좋다는 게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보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휠 부분은 뭐 타시다 보면 조금 까진 부분도 있고 한데, 저는 이런 부분보다는 저는 이제 옵션을 개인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 신차를 뽑을 때는 많이 넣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또 중고차로는 가성비 좋은 게 바로 이런 옵션이죠. 자, 왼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옵션 바로 이겁니다. 이 크렐 오디오 프리미엄 팩, 권 팀장이 가장 사랑하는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고요. 자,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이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면 나파 가죽과 함께 이 몰딩이 추가됩니다. 이 몰딩이 들어가야 이 프리미엄 팩이 몇 가지 묶인 거예요. 나파 가죽, 몰딩, 크렐 오디오, 계기판 이렇게 해서 가장 비싼 옵션이 더뉴 카니발에서 이 프리미엄 팩입니다. 그래서 꼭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자, 가죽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그러나 뭐 찢어짐, 헤어짐 전혀 없고요. 또 이 차량은 다 권 팀장이 매입해서 실내 크리닝 해놨기 때문에 시트 상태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세 번째 옵션 바로 이 부분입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자, 계기판 밝히죠. 후측방, 차선 이탈 210V, 미끄럼 방지, 주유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약 88,980km, 약 89,000km고 약 11,000km, 아직 엔진 미션에 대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왼쪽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권팀장 항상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는 A 필러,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고요. 유보 가능한 롬미라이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썬루프가 들어가면 이 실내등이 LED로 변경이 됩니다. 요 점 구매했는데 참고하시고, 썬루프는 제가 이렇게 열었는데 개방감 좋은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around view 제가 영상 때마다 꼭 말씀드리죠. 화소 확인해 주신 걸 추천드리고요. 자, 화소도 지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여기 딱 보시면, 자, 문을 좀 닫아볼게요. 제가. 자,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aux 단자, USB 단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스마트키도 이렇게 보신 대로 두 개 있고요. 편안하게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스마트키도 보시면 이렇게 이 슬라이딩 도어 버튼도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도 있으니까 길게 누르시면 이것도 다 작동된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에코 모드, 전방 감지기, 3단 열선, 3단 통풍, 전자 파킹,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안에 선글라스 케이스와 함께 핸드폰 충전 단자, 12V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다시 방향과 함께 보조 수납함까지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니발들은 영상으로 많이 보셨은 분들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카니발은 제가 뭐 큰 옵션은 따로 말씀 안 드리지만 오셔서 보시면 이렇게 이게 LED 사이드 발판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또 밤에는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도로에 달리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래쪽 보시면 2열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열선 시트, 220V 핸드폰 충전 단자, 보조 수납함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차량보다도 깨끗한 차, 안전한 차를 원하시면 권팀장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게 또 안에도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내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항상 청결한 차량으로 판매하니까 이 부분 구독자분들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차량 어떠셨나요? 자, 말이 필요 없는 중고차는 풀옵션에 이렇게 LED까지 들어오니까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자, 오늘 권 팀장이 아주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구독자분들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좋은 차량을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기아의 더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풀옵션 가솔린 모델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말이 없는 풀옵션 차량. 자, 영상 때마다 말씀드려요. 중고차는 풀 풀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썬루프, 드라이브 아이즈, 프리미엄까지 모든 옵션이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9년 5월에 등록한 2019년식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89,000km 나왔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제목으로 가격 나가니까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항상 권 팀장에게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 권 팀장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구독!